오늘 말씀은 여러분 이렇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하나 가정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제가 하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빛이 사라진다. 그럼 어떨까요? 우리가 살아가는데 빛이 사라진다. 햇빛이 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오실 때 어떻게 왔어요? 빛이 있었기 때문에 길을 따라왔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 교회 오실 뿐만 아니라 집에서, 학교에서, 직장에서 또 여러분 지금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 시간에 빛이 다 사라진다. 어떨까요, 여러분? 굉장히 불편할 겁니다. 뭐 보이는 게 없을 거고 굉장히 살아가는데 어려움이 많을 겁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일이거든요. 아마 청년들이 들으면 이럴 것 같아요. 에이, 목사님 뭐 그럴 일 없었을 텐데 뭐 그런 일이 있었을까요, 진짜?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천구백팔십 년대쯤, 뭐 그래야 여러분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한 뭐 삼사십 년 정도만 돼도 우리나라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정전이 진짜로 있었거든요. 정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밤중에 이렇게 티비를 보다가 갑자기 딱 정전이 되는 거예요. 티비도 나가고 온 집안이 완전히 이렇게 깜깜하게 되어지는 일들이 간혹 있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집이 완전히 암흑이에요. 뭐 보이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 있으시잖아요. 환한 데 있다가 갑자기 어두운 데 들어가면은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 이런 경우 있으시잖아요. 환한 데 있다가 어두운 데 들어가는데 완전한 깜깜하게 눈앞도 보이지 않는 그런, 그런 암흑이 되어져 버리는 거죠. 여러분 집이 밤에 암흑이 됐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초와 랜턴을 찾으려고 막 하거든요. 손을 막 더듬더듬더듬 해가지고 이렇게 찾는 거예요. 찾다가 식탁 모서리에 허벅지를, 하, 여러분 아시죠? 그 고통 얼마나 아픈지. 그 식탁 모서리에 허벅지를 딱 부딪히는 거예요. 안 보이니까 조심조심 갔는데 그 문지방 모퉁이 있고 그 있잖아요. 각진데 그 엄지발가락 딱 부딪혔을 때 그 아픔. 청년들은 뭐 그런 일이 있었겠습니까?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아시는 분 여러분 아실 거예요. 정말 너무 막 이 허벅지 막 발가락 너무 아팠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삼십 분 정도 지나면 이제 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그때 아니, 아, 너무 당연한 빛이었는데 이게 진짜 당연한 게 아니었고 너무 중요한 거구나. 그때 정말 당연한 게 당연한 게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는, 평소에는 몰랐는데 그런 일 때문에 알게 되어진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할 때 제일 먼저 하신 게 뭐예요? 첫째 날 제일 먼저 한 게 뭐예요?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이 세상을 환하게 누가요? 하나님께서 환하게 완전히 흑암으로 덮여 깜깜해 아무것도 보이지 않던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환하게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열어주신 겁니다.
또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한번 질문해 볼게요. 여러분, 계절 중에 어떤 계절 제일 좋아하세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여러분 어떤 계절 제일 좋아하십니까? 어, 남자들은 뭐 가을이다. 저는 별로 가을, 저는 가을 안 좋더라고요. 자꾸 막 뭐가 떨어지고 막 낙엽이 많고 이래가지고 저는 가을 별로 안 좋아하고요. 사실 저는 또 추위를 굉장히 싫어하는 편이에요. 저는 추위를 정말 싫어합니다. 그런데 어, 요즘에 저가 또 살아나요. 왜 살아나느냐? 햇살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물론 뭐 아직 추위가 완전히 가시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밖에 딱 나가보면 그 햇살이 있잖아요. 완전히 달라졌잖아요. 십이월과 일월과 다르게 완전히 그 햇살이 이렇게 따사로운 것을 느끼게 되어집니다. 피부가 느껴요. 얼굴이 그것을 느끼게 됩니다. 옷도 사람들이 점점점 이제 가벼워지는 그런 시절이 오게 될 거예요. 우리 교회 보세요, 여러분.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지금 다 누렇잖아요. 낙엽이 쌓이고 전부 다 누렇잖아요. 그리고 나뭇가지에 정말 잎사귀 다 떨어져가지고요. 아무것도 이제 없이 다 죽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여러분 한두 달만 지나보세요. 우리 교회의 제일 좋은 장점이 뭐예요? 이 자연 환경이 그대로 살아난 걸 다 우리가 몸으로 막 피부로 느끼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은 다 누렇게 돼 있고 나뭇가지 아무런 잎사귀가 없는데, 야, 신기하죠? 이제 교회 올 때 막 파릇파릇 막 이렇게 막 풀들이 올라오는 거 우리 보게 되고, 예배 딱 들어오는데 연산홍들이 쫙 이렇게 막 펴 있는 것 여러분 그게 이제 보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 그 어떻게 그 모든 풀들과 나뭇가지들이 어떻게 살아나는 거예요? 햇살이, 따스한 햇살이 비추니까 따스한 햇살로 받았던 모든 동식물들이 막 다 살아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빛에는요 특징이 있습니다. 어떤 특징이냐? 어두움을 밝히는 거예요. 빛은 어둠을 밝힙니다. 보이지 않던 것들을 보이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차가운 곳에 따스함을 주는, 차가운 곳에 따스함을 주는 것이 햇빛의 역할이고, 또 죽은 것들이 살아나는 음, 이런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뭐라는 거야? 내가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이 친히 내가 세상의 빛이다 라고 그 말씀의 의미를 잘 생각해 보니까 진짜 딱 맞아. 왜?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타나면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사람들이 몰랐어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것인지 예수님이 오시자마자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것이다 라고 오시자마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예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약한 자들, 병들었던 자들이 다 드러납니다. 그전엔 보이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신경 쓰지 않았거든. 예수님이 가시는 자들마다 그들을 세워주시고 그들을 낫게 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역사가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다 곳곳에서 나타나는 거죠. 사람들이 살아나는 겁니다.
사도행전 구 장을 보면 여러분 사울이 나와요. 이 사울은 바울입니다. 그러니까 바울 전에 사울 여러분 이었잖아요. 사울이 했던 일이 있어요. 사울이 뭐 했느냐? 믿는 자들 잡아가는 게 자기 일이었어요. 또 잡아가 그 기독교인들 감옥에 쳐넣는 일들, 그리고 심지어는 죽이려고 했던 마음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 누구냐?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여전히 그 사람 그 일을 하려기 위해서 어떻게 달려갔습니까? 다메섹으로 막 달려갔어요. 말을 타고 막 달려가다가 뭘 만난 거예요? 강한 빛을 만납니다. 정말 미친 듯이 그 기독교인들 잡아 죽여야 되겠다라고 막 말을 달려가다가 아주 강한 빛, 그리고 그 강한 빛을 받고 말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눈이 멀어버렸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된 거죠. 그럼 바울, 그러니까 사울이죠. 사울이 어떻게 살았다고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이렇게 살았어요. 예수라는 그 작자? 예수라는 그 작자? 그런 거 없다. 그렇게 살았어요, 그 사울이. 그리고 사람들이 메시아, 메시아, 메시아라고 하는데 그 사람은 진짜 메시아 아니야, 가짜야. 이렇게 살았습니다. 내 앞에서 예수의 예자도 꺼내지 마라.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사울이에요. 근데 그 사울이 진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빛으로 나타나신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나타나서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네가 그렇게 잡아 죽이려고 했던 예수가 바로 나다는 거예요. 너가 죽이려고 그렇게 찾아다니던 예수가 바로 나다. 완전히 완전히 꿇어 엎드려져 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 상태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죠. 내가 진짜라고 믿었던 것들이 다 가짜가 된 거예요. 내가 그렇게 확신 있게 믿고 했던 것들이 다 아무것도 아닌 게 되어버렸습니다. 왜? 진짜가 나타났거든요. 진짜 예수님이 나타났기 때문에 지금까지 내가 해왔던 것들이 모두 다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 만나고 알게 된 겁니다. 깨달아진 거죠. 그 강한 빛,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서부터 예수님이 진짜 계시는구나라고 하는 사실, 내가 지금까지 살았던 삶이 잘못됐구나라고 하는 사실을 알게 돼요. 사울이 바울이 됩니다. 사울이 바울이 돼가지고요, 아나니아가 눈을 뜨게 해줘요. 눈을 뜬 다음에 이 바울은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게 되어지는 거예요. 새로운 삶이 시작이 됐습니다. 옛날처럼 그렇게 살지 않아요. 예수를 잡아 죽이던 자가 예수를 위해서 사는, 전도하지 않던 자가 전도를 하게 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게 되어진 거죠. 바울뿐만이 아니라니까, 여러분. 바울뿐만이 아니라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도 찾아오셨습니다. 아니, 우리에게도 찾아오셨어요. 우리를 다 만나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느냐 말씀을 보았더니 팔 절에 여러분 보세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또 마태복음에 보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느니라.
예수님이 자기가 빛이라고 이야기하고 우리에게 뭐라고? 너희도 세상의 빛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빛이랍니다. 누가요? 예수님이. 여러분들 다 빛이라고 이야기하세요. 어디서요? 그런데 특별히 교회에서, 집에서 특별히 말씀 뭐라고 이야기? 세상에서 너희는 빛이라. 여러분 빛으로 살고 계십니까? 아니, 굉장히 부담스럽잖아요. 나는 빛으로 살고 있지 못하는데 빛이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시니까. 다시 한번 얘기해 드려볼게요. 빛의 속성은 이런 거였거든요. 아까 보이지 않던 것들을 보이게 하는, 그리고 빛이 나타나면 환하게 되어지는, 그리고 따스한 느낌이 있는, 죽은 것들이 살아나는. 근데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빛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어디든지 가면 티가 납니다. 학교를 가도 직장을 가도 또 어디를 가든지 여러분 다 티가 나요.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간혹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이고 뭐 교회 다닌다고 하더니만 교회 다니는 사람이 저래도 되니? 이런 얘기를 들을 때가 여러분 있거든요. 어때요 여러분? 내가 똑바로 못 사니까 그런 얘기 듣는 거잖아요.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할까 봐 우리에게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말을 안 해요. 나 교회 다닌다고 말을 안 합니다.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요. 내가 아는 친구들에게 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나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한 번도 얘기를 안 해요. 왜? 부담스럽거든요. 빛으로 살지, 빛으로 살지 못하니까 부끄럽거든요. 굳이 내가 말할 필요가 있나? 알아서 알게 되겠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알게 되느냐? 알게 돼 있어요. 어떻게 알게 되느냐? 우리는 일요일을 일요일이라고 부르지 않거든요. 우리는 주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말하다 보면요, 어, 이 사람 주일이라고 교회 다니는가 보다. 이렇게 다 알게 돼 있어요. 또 적어도 여러분 우리는요, 잠깐이라도 밥 먹기 전에 이렇게 식기도 하잖아요. 아, 직장 가니까 어, 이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이네. 학교에서 잠깐 기도하니까 애들이 학교 다니는 사람이네. 다 이렇게 결국에는 이렇게 알게 되는 거예요. 숨기려고 숨기려고 해도 숨길 수 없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거, 눈에 띄는 거죠. 조금만 잘못하면 사람들이 뭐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제가. 목사님, 저는 한 직장에 이십 년 다녔습니다. 이십 년 다녔는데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사람들이 저 교회 다니는 거 몰랐어요. <laughs> 이십 년 교회 다녔는데 한 번도 직장 사람들이 나 교회 다니는 거 몰랐어요. 마치 자랑인 것처럼 저한테 막 이야기를 이렇게. 여러분, 그거 자랑입니까? 이십 년 동안 내가 한 직장을 다녔는데 내 직장 동료가 나가 교회 다니는 거 한 사람도 몰랐다는 거. 한 번도 나는 예수 믿는 티를, 교회 다니는 티를 한 번도 안 낸 거예요. 그리고 마치 어떻게 살았어요? 세상 사람처럼 살았어요. 근데 말씀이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 이런 말씀을 들었잖아요. 세상에는 어떻다는 거예요? 세속은 어떻다는 거예요? 음행이 많습니다. 세상이에요. 온갖 더러운 것들이 많고요. 차, 탐욕이 많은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는 경찰서만 안 가면 된다는 거예요. 경찰서만 안 가면 나 큰 죄 지은 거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나에게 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화가 확 나는 거죠. 당신이 뭐냐 나한테 죄인이라고 이야기하느냐. 이해가 안 돼요. 나를 죄인이라고 하는 게 이해가 안 됩니다. 내가 왜 죄인이냐 반문을 이렇게 하죠.
그런데 여러분, 얼마나 많은 죄를 우리가 짓는 거예요, 마음속으로. 마음속으로 얼마나 많은 죄를 우리가 짓는 거예요. 누가 얼마나 많이 미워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시기, 질투, 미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었어요. 행동과 말만 안 했지 우리는 마음속에서 여러 죽였습니다. 여러 명 때렸어요, 벌써 우리는. 그런데 마치 안 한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이 아니고요. 우리가 들었던 말씀 중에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일 절 눈으로 한번 봐보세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쟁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들, 그 모든 것들이 다 세상에 있거든요. 거기서 우리는 그냥 사는 거예요. 그 사람들과 다 뒤섞여 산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인지 한 번도 드러내지를 않고 산 거예요. 말씀은 그들과 어울려지지 말라, 함께 뒹굴지 말라 이야기했는데 마치 세상 사람처럼 죄 가운데 우리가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게 죄예요, 여러분. 그게 죄예요. 우리가 에베소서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 에베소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교리입니다. 사 장부터는 어떻게 하냐? 그 교리대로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 장부터 계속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너희는 어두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의 정체성, 너희는 어두움이 아니고 세상에서 그 어두움 가운데 파묻혀 사는 그런 존재 아니라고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너희는 빛이다, 빛이다, 빛이다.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 어떻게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 일 장 중간에 이렇게 시작했잖아요. 너희가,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이렇게. 너희를 어떻게 불렀는지를 알고 너희는 그렇게 살아라 이야기를 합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쫙 어떻게 하느냐. 이 절에 보니까 여러분, 겸손하고 온유하고 오래 참고 서로 사랑하고 용납하고 성령으로 하나가 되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고 덕을 세우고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라. 계속 계속해서 뭐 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이 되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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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라. 계속해서 우리에게 어떻게 살고 어떻게 사는 것이 빛으로 사는 것인지를 드러내 주시는 거예요. 그 연장선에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너희는 빛이다. 너희는 빛의 자녀로 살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빛으로 살아야 되는데 부담이 되잖아요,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정말 빛으로 살았으면 좋겠는데 빛으로 살기 부담이 됩니다. 저도 여러분 이럴 때가 있거든요. 저도 이럴 때가 있습니다. 아, 저분은 목사님이야. 저를 소개해 줄 때, 아, 저분은 목사님이야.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굉장히 영광스럽죠. 감사합니다. 근데 다른 분들이 저를 이제 목사님으로 보는 순간 모든 사람들이 저를 어떻게 보느냐? 목사님으로 봐요. 목사님으로 봅니다. 목사님이라고 하는 틀에 저를 딱 가두는 거예요. 목사님이 그렇게 살아야지. 목사님이 그렇게, 그렇게 하면 안 되지. 목사님인데 어떻게 저렇게 말할 수가 있어. 모든 이 틀을 다 목사라고 하는 틀에 저를 가둬놓거든요.
여러분, 저도 그 사람이잖아요. 실수할 수도 좀 있고 잘못할 수도 있고, 어, 목사라고 너무 감사하고 조, 좋은데 조금 실수할 수도 여러분 있잖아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 목사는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근데 여러분, 제가 목사로 살아보니까 이렇더라고요. 사람들이 말하는 목사의 틀, 그것대로 다 살 수가 없어요. 제가 살아보니까. 왜요? 제가 저를 너무 잘 알아요. 왜 저는요, 너무 부족해요. 사람들이 말하는 그 목사라고 하는 틀을 제가 다 지킬 수가 없는 것을 제가 너무 잘 아는 거예요. 사람들의 요구를 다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제가 다 제가 안 거예요. 아, 그러면은 목사님, 목사님인데 목사님처럼 안 사실 거예요? 목사님 그러셔도 됩니까? 이럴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여러분 깨달은 게 하나 있습니다. 저에게 분명한 기준 하나가 있어요. 확실하고 놓을 수 없는 기준 하나는 저에게 분명히, 목사님, 다른 목사님처럼 뭐 유명한 목사님처럼 다 막 그렇게 살 수 없어요. 저는 못 산다고, 저는 부족한 목사라고 저는 인정합니다. 대신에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제가 너무 부족한데 예수님, 예수님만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목사 되게 해 주옵소서. 정말 목, 예수님 같지 않지만 예수님처럼은 살 수 있는 그런 목사가 좀 되게 해주세요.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무슨 말씀을 하실까, 무슨 말을 할까 떠오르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이 상황에 계시면 어떤 말을 하시고 말씀을 하실까 좀 떠올라서 그 말을 좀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어떠한 행동을 할 때 내 막 어떤 감정대로 하지 않고 예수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떠한 행동을 하실까 그것이 떠올라서 그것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단 한 번이라도. 내가 있는 그곳에서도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한 번만이라도 예수님을 알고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말과 태도가 나를 통해서 드러나게 해주세요. 이런 마음이 저에게 목사의 기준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으로 좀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 보세요. 십 절의 말씀이에요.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여기서 여러분 시험하다라고 하는 뜻은 헬라어로 이런 뜻입니다. 도키마조라고 하는 그런 단어예요. 도키마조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입니다. 뜻이 이런 뜻이에요. 무슨 뜻이냐면 잘 분별하라는 거예요. 잘 분별하라. 선과 악이 있는데 그 선과 악을 잘 분별하라. 여러분 말씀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분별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선한 것이고 무엇인지 악한 것인지를 우리가 말씀으로 듣고 알고 깨닫고 지킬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게 있죠. 선과 악을 아는 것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악을 멀리 해야 돼요. 악을 제대로, 악을 멀리 하도록 막 애를 써야 돼요. 그리고 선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막 애쓰는 그 모습이 도키마조라고 하는 단어 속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끝까지 너희는 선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고 안 되면 기도하고 자꾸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애를 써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들으시면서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말 예수님 믿고 달라진 게 있는가? 아, 정말 내가 예수님을 믿고 달라진 게 있는가? 여러분 말하는 거 좀 달라지셨습니까? 행동하는 건 여러분 달라지셨어요? 정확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내가 가는 어떤 모임, 내가 가는 학교, 내가 가는 직장, 내가 만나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는가? 내가 가면 그 분위기가 바뀌는가? 나쁜 분위기가 아니고 좋은 분위기로 바뀌는가? 내가 하는 말이 그들에게 정말 따뜻하게 전해지고 있는가? 그 분위기가 정말 따뜻하고 온전한 모습으로 막 가고 있는가? 나만 나타나면 문제가 생겨요. 내가 모이는 공동체에 자꾸 나만 나타나면 자꾸 트러블이 문제가 나타납니다. 시기 질투가 일어나고 자꾸 미움과 말을 함부로 하고 행동을 막 이렇게 하니까 상대방에게 마음이 어렵게 하는 막 그냥 내뱉죠. 또 상처 주는 말, 욕 막 이렇게. 그럼 아직도 혹여나 제가 우려스러워서 특히 우리 교회 분들 한 분이라도 그렇게 사실까 봐 혹시 여러분 그런 분들이 있습니까? 아직도 내 안에 쓴뿌리가 많아서 그 쓴뿌리를 막 내뱉고 어두움 가운데 사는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고 있는 분 혹여나 한 분이라도 여러분 계세요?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 거기에 빠져서 그것이 죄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혹시 여러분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여러분 빛이라고 불렀는데 여러분 빛이라니까요. 빛은 안 보이던 거 비추게 하는 곳이라니까요. 빛은 뭐 하는 거예요? 차가움이 있는 곳에 따스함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니까요. 여러분이 비치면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많이 부르는 찬양, 이런 찬양이 있잖아요, 여러분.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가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그 광채 내게 비춰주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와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사랑하는 우리 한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 말씀 들으시면서 어떠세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주 안에서 빛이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부담스러우십니까? 내가 잘 못하니까, 내가 연약하니까. 저도 저를 목사로 볼 때마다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불렀던 찬양과 같이 또 오늘 말씀의 십사 절의 말씀과 같이 어떻게 하느냐? 예수님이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시는 겁니다. 그 빛을 받는 거예요. 우리의 보이지 않던 마음이 그 빛으로 보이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과 마음이 너무 차가웠거든요. 근데 그 예수님의 빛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따뜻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죽었던 영혼이 예수, 그 밝은 빛 때문에 뭐 하는 거예요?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 빛을 비추었으니 어떻게 하는 거야? 그 빛을 비추라. 네가 그렇게 빛을 비추를 받아 했으니 너도 그 빛을 비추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빛으로 살 수 있습니다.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예수님께 비추임을 받고 그 빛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과 마음이 살아나고 그 살아난 마음과 따뜻한 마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충분히 있다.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비추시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여러분 어두움대로 가지 않아요. 우리가 어두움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의 빛이기 때문에. 하나님 정말 내가 빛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여러분들 다 빛이에요. 여기에 이 빛들이, 작은 빛들이 딱 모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교회가 빛으로 꽉 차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집에 한 분 한 분이 다 빛이에요. 그 빛이 집 밖으로 막 뻗쳐나가는 거예요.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빛이 되는 거예요. 그 빛으로, 예수님께 받은 그 빛으로 사람을, 세상을. 그러면 이 가운데 여러분 세상에 있는 죄가 다 드러나게 있습니다. 이 차가워지고 냉랭해진 이 세계가, 이 세상이, 이 사회가 따뜻해질 수 있다는 거야. 그러니 너희는 어떻게 살라? 빛으로. 주 안에서 빛으로. 그렇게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들으신 말씀을 좀 기억하고 하나라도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 주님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오늘 말씀 좀 부담스럽습니까? 빛으로 살라고 하는데 내가 빛이 없으니 여러분 부족함이 많아서 힘듭니까? 내 힘으로는 빛을 드러낼 수가 없죠. 예수님이 먼저 빛을 비추어 주어야 됩니다. 그 빛으로 내 마음을 살필 수 있어야 돼요. 이 냉랭해진 내 마음이 예수님의 빛으로 말미암아 다시 따뜻해져야 됩니다. 하나님, 나에게 봄 햇살과 같은 그 따뜻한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내 마음이 따뜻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영혼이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나만 그 빛을 받지 않고 나도 그 빛 비추는 삶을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우리 학교가, 우리의 직장이, 우리 교회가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 많이 사랑하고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본받아 나도 그렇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 간절한 마음 우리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